안녕하세요. 저는 본부 132기를 수료했고요. 가족으로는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 딸과 함께 김규한 형제입니다. 네, 두란노 국내의 아버지학교 가족 여러분, 그리고 아버지학교 TV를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버지학교가 걸어온 길을 따뜻한 라떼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뜻에서 그동안 아버지 학교를 이끌어온 비전들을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주실 아버지 학교 선배님들을 모셨습니다. 두란노 아버지 학교는 수료자들을 무조건 서로 형제님이라고 부르는데요. 앉으신 순서대로 국관호 형제님, 이해달 형제님, 장상태 형제님, 정운섭 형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7년간 아버지 학교 역사와 함께 해주신 분들입니다. 우리 아버지 학교 후배들에게는 레전드로 통하시는 분들이죠. 각자 간단히 인사 나눠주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과천 1기를 수료한 국관호 형제입니다. 한예일로 남편으로, 3남매 아버지로, 4명의 손주의 할아버지로 살고 있습니다. 28살, 늦둥이 장가 보내는 것이 제 인생의 마지막 가정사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이해달입니다. 본부 15기 아버지 학교를 수료했고요. 아버지 학교를 수료할 당시에 중학생이었던 아들이 이제 두 아이의 아빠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변함없이 아버지 학교를 섬기고 있고요. 사랑하는 아내와 딸 하나가 있습니다.
저는 평촌 일기를 수료한 장상태 형제입니다. 가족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습니다. 아들이 출가해서 손녀가 하나 있고요. 아들에게 못했던 사랑을 지금 손녀한테 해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아버지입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운섭 형제입니다. 1998년 본부 14기를 수료했습니다. 제 인생에서 아버지께를 만난 거는 정말 큰 축복이었습니다. 제가 살았고요. 제 가정이 살게 됐습니다. 가족으로는 아내와 그리고 결혼해서 미국에 살고 있는 아들 부부, 그리고 대학원에 다니는 딸 그렇게 있습니다.
혹시 라떼 is horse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예. <laughs> 나 때는 말이야! <laughs> 라고 과거를 자랑하는 기성세대를 꼬집는 말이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소위 꼰대라고 불리는 기성세대 말투를 풍자하여 나 때는 말이야 라는 말이 나왔죠. 나 때는 말이야가 단지 기성세대를 풍자하는 말로 끝나지 않고 함께 차 한잔하며 이야기 나누고 싶은 아버지의 이미지로 반전을 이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해달 형제님, 아버지 학교에 비전 문구가 생기기 시작한 때가 언제였나요?
네.
당시 아버지 학교에 비전을 세우기 시작한 특별한 계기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제 기억으로는 1998년도 12월 12일 날 첫 번째 비전 나이트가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지학교 비전이 처음으로 선포되었는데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러한 비전이었습니다. 온누리교회에서 아버지학교가 시작이 됐는데 1998년도에 처음으로 수원, 평촌, 일산, 대구, 포항, 울산에서 아버지학교가 열리게 되었거든요. 비전이란 미래상이나 계획, 전망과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GPS 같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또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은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치 길을 잃어버렸을 때 밤에 북극성이나 별을 보는 것, 그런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버지 학교의 비전은 우리 아버지들이 현재 어디에 서 있는지 또 미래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라에서 백두까지라는 표로 1999년도를 맞이했는데 이때부터 전국으로 확산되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광주에서 열리고요, 부산에서 열리고, 제주에서 열리고, 이 제주에서 마지막 사역으로 1999년도 열렸을 때 정말 가슴이 뭉클한 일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떠올려 보니까 광주, 부산, 제주를 제가 다 가서 섬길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는데, 광주에서 아버지 학교가 열릴 때 대구에서 수료한 형제님들이 섬기러 오셨습니다. 부산에서 아버지 학교가 열린다고 하니까 광주의 형제님들이 봉고차 하나로 몰려서 타가지고 부산으로 와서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영호남의 화합이 바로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아버지 학교만이 해낼 수 있는 일이로구나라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었군요.
네.
네, 우리 아버지 학교에서는 연합사역을 하고 있었던 게 생각이 드는군요. 이번에는 국가 형제님, 아버지 학교 비전은 해마다 세워진 건가요? 아니면 어떤 비전들이 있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예, 아버지 학교는 해마다 새로운 비전이 선포되기도 했고 또 몇 해 동안 반복해서 강조했던 비전도 있었습니다.
아버지학교 비전은 당시 가정과 교회, 직장 등 사회문화적으로 먼저 아버지의 변화를 일깨우고 아버지학교 정신으로 세상에서 아버지들이 솔선수범해야 할 과제를 적절하게 선포하고 실천하고 하는 그런 꿈과 희망을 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01년 아버지들이여 기본으로 돌아가십시오. 2003년 아버지들이여 막힌 담을 허십시오. 2004년 아버지들이여 화해자가 되십시오. 2005년 아버지들이여 순결하십시오. 2009년 아버지들이여 첫마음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2015년 아버지 학교가 25주년을 맞이하면서 아름다운 세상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땅끝까지 가는 아버지 운동이라는 비전으로 현재까지 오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학교 비전이 그렇게 많았었나요? 저는 한 가지만 있는지 알았었거든요. 그렇다면 특별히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비전이 있다면 하나씩만 꼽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그 비전이 우리 형제들에게 중요했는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2009년도에 선포된 아버지들이여 첫마음으로 돌아가십시오라는 비전이 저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가 바쁘게 세상을 살다 보면 잊기 쉬운 것이 처음 먹은 마음인데 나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비전이 되었습니다. 예식장에서 웨딩마치를 올리면서 남편으로서 먹었던 첫마음, 또 사랑의 결실로 태어난 아이를 안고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먹었던 아버지로서의 첫마음, 이런 것들을 되새겨보는 그런 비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아버지들이여 첫 마음으로 돌아가십시오라는 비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처음 아버지 학교를 향한 마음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아버지 학교를 섬기고 나면 누구가 먼저라고도 할 것 없이 서로 전화해서 격려하고 감동을 나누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어디 학교를 섬겼는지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서로 이렇게 격려를 했던 그런 기억이 새롭습니다. 그 지원자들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 또 그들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 섬김을 향한 순수한 마음이 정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새 아버지 학교가 27주년을 맞았는데 그 첫 마음을 돌아보면서 또다시 새롭게 일어서야지 이렇게 다짐해보기도 합니다.
저희 경우에는 그 아버지학교 비전 가운데 2005년도 아버지들이여 순결하십시오라는 그 비전이 선포되었었는데 그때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순결 그러면 몸과 마음이 깨끗하고 바른 것을 의미하죠. 보통 여성들에게 적용되는 덕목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아버지가 순결하지 않으면 가정이나 사회가 바르고 건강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정이나 사회 문제 대부분이 남성 중에서도 아버지들이 순결하지 못한 데서 비롯되고 아버지들이 순결을 회복해야 가정과 사회 문제의 많은 원인이 해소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비전을 향하여.
사실 아버지 학교가 전 세계 74개국에서 열리고요. 298개 도시에서 아버지 학교가 열릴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 이것은 누가 봐도 기적이 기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왜 가능했을까? 우리의 마음이 가정회복을 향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바로 하나로 모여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 생각이 커지면 나의 주장이 강해지지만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면 겸손과 순종의 마음으로 돌아선다는 것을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학교는 비전을 담아내는 정말 멋진 공동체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전으로 본 아버지 학교 27년을 좀 꼼꼼하게 들여다보고 싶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2001년도 아버지들이여 기본으로 돌아갑시다와 2009년 아버지들이여 첫마음으로 돌아가십시오의 비전의 의미가 맞닿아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야 할 기본, 첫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아버지 학교 본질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 학교 본질은 성령운동, 삶의 실천운동, 연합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성령운동이란 아버지 학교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 같지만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주관하시고 계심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전혀 변할 것 같지 않던 아버지들이 놀랍게 변하고 또 가정이 회복되는 것을 보면 분명 성령님이 역사하심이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학교를 개설하기 전에 준비 기도 모임을 하고 또 밤 10시에 10분씩 기도하는 10-10 기도 운동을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삶의 실천 운동은 내가 먼저 좋은 남편, 좋은 아버지 되겠다는 결단입니다. 먼저 가족에게 인정받는 아버지로 거듭나자는 운동입니다. 가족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고 또 격려하고 칭찬하고 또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아버지로 살겠다는 의지입니다. 또 이 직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교회에서 겸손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섬김으로 좋은 평판을 듣는 아버지가 되는 실천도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연합운동은 아버지의 학교가 여기까지 오는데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부와 지부가 연합을 하고 또 교회와 교회가 연합하고 평신도와 또 교역자가 사역자가 연합을 하고 이렇게 이 연합하는 것이 아버지 학교 부흥의 원동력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둘째, 아버지 학교 기본은 아버지 학교를 향한 열정입니다. 지금도 열정이 많지만 초창기에는 정말 열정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2박 3일 동안 아버지 학교를 섬기기 위해서 열차를 타고 가서 섬기고 돌아온 그 스텝의 얘기를 듣고 정말 가슴이 뜨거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이런 그 열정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열정입니다. 이런 아버지들의 열정이 날마다 새롭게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셋째, 아버지 학교 기본은 사랑입니다. 아버지 학교를 수료하고 헌신자로 거듭난 아버지들의 지원자를 향한 사랑은 정말 뜨거웠습니다. 지원자가 아버지 학교 과정을 제대로 마치지 못할까봐 정말 열심히 기도했고, 지원자가 결석하면 강의 내용을 기록을 해서 또 따로 만나서 전달하기도 하고, 또 지원자가 바로 설 수 있기를 바라는 간절한 그런 사랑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과 같은 그 혼돈의 시대에 더욱 우리가 아버지 학교 기본 정신 첫 마음으로 돌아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버지 학교의 본질과 기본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잘 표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아버지들이 돌아가야 할 기본, 첫 마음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네요. 사실 그 비전들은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서 언제 어느 때든지 본질로 돌아가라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들에게 기본으로 돌아가는 문구가 원론적인 메시지라면 이후 세워진 막힌 담을 허십시오, 화해자가 되십시오는 구체적인 삶의 실천 운동으로 느껴지는데요. 특별히 이 비전이 세워진 동기는 무엇일까요?
예, 아버지 학교를 하면서 느끼는 게 상처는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받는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 주에 오셔가지고 아버지의 영역을 우리가 강의를 듣고 할 때 아버지한테 상처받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내나 자녀들이 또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그 상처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그래서 가슴이 멍들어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혼 숙려 기간에 아버지학교에 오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특별히 아시겠지만 우리 정은섭 형제님이 변호사신데 이혼 소송을 맡으셨던 그 분을 아버지 학교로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그분이 회복돼가지고 이혼을 안 하신다고 했을 때, 수임료는 또 어떻게 되는 겁니까? <laughs> 제가 묻기도 했었는데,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왜 변화가 일어날까? 똑같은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하는 숙제를 아내에게 쓰는 편지라든가 자녀에게 쓰는 편지를 봤을 때 내용이 별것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아내의 입장에서 자녀들의 입장에서 감격하는 거예요. 우리 아빠가 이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그래, 가정은 가장이, 아버지가, 남편이 한 걸음 움직였을 때 아내나 자녀들은 두 걸음, 세 걸음 다가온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막힌 담을 헐었을 때, 또 아버지가 화해자의 역할을 했을 때 그 가정이 회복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아버지 학교의 비전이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들이 먼저 막힌 담을 허물고요, 화해자로 살아간 일이 정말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순결이라니 시대에 뒤떨어진 단어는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갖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특별히 아버지들의 순결을 강조했던 이유가 있었을까요?
2005년도에 아버지들이여 순결하십시오라는 아버지의 비전이 선포된 후에 2006년에는 기업은행 순결카드 조인식이 있었고요. 또 2007년과 2008년에 이어서 2009년도까지 아버지학교의 순결운동이 사회에 적지 않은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이는 2004년 밀양 여중생 집단 성폭행 사건으로 사회적 충격이 몹시 컸던 시기에 아버지 학교가 성적으로 타락한 사회에 대한 반성과 회개를 시작했기 때문이죠. 2004년 양재 온누리교회 사랑성전에서 3천여 명의 아버지들이 함께 모여서 순결 서약식을 가졌었습니다. 이때 각종 언론 매체에서 큰 관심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사회가 바르고 건강하려면 먼저 가정이 바르고 건강해야 되겠죠. 그런데 가정이 바르고 건강하려면 반드시 아버지가 먼저 순결해야, 다시 말하자면 바르고 깨끗해야 합니다. 이게 순결이라고 할 때 저는 세 가지 측면에서 접근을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사람이 육신을 가지고 있고 혼과 영으로 구성된 존재라고 하죠. 그래서 육신과 혼, 마음, 정서, 그리고 영적인 부분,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아버지의 육적인 순결부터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주위를 돌아보면 가정들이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고요. 우리 사회가 몹시 혼란스럽습니다. 이혼 부부가 늘어나고 또 청소년 자녀들이 집을 뛰쳐나가죠. 침몰 직전에 난파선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위태로운 모습들입니다. 가정이 해체되고 그리고 청소년 문제가 끊이지 않는 주요 원인이 무엇일까요? 저는 그 원인이 아버지의 외도 또는 과도한 음주나 폭력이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봅니다. 재밌는 조사 결과를 하나 한번 좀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성가족부가 2021년도에 위기청소년 지원기관 이용자 생활실태조사를 발표했었습니다. 위기청소년 지원기관을 이용했거나 입소 경험이 있는 만 9세에서 18세 이하 4,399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했는데, 위기 청소년에 대한 종합적인 실태조사로는 이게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를 보면 청소년을 위기로 몰아넣는 가장 큰 원인이 가정폭력이었다는 겁니다. 위기 청소년 중에서 절반은 부모 등 보호자로부터 신체폭력 44.4%, 그리고 언어폭력 46%를 겪었고, 특히 그 가출 청소년 보호시설을 이용했던 청소년의 경우에는 이 비율이 각각 72.1%와 72.9%까지 치솟았습니다.
가정폭력의 가해자는 대부분 아버지들이죠. 물리적 폭력뿐 아니라 언어폭력도 매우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을 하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사랑해야 할 가족들에게 범죄를 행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아버지가 올바르지 않아서, 달리 표현하면 순결하지 않아서 가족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가정이 무너지고 있다고 봅니다. 아버지들에게 마음과 정서적 순결이 필요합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우리 사회의 대형 부정과 비리 그리고 정쟁과 각종 범죄가 날마다 보도되고 불신이 참 만연해 있습니다. 그 중심에 누가 있을까요? 대부분 아버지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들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당하게 경제적 이익을 챙기거나 지위나 신분을 얻으려는 데서 발생하는 일들이죠. 아버지들이 내 욕심에 사로잡혀서 깨끗하지 않아서 또 바르지 않아서, 다시 말하자면 순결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항간에 회자되는 말 중에 내로남불이라고 그러잖아요. 너무 다들 잘 아실 텐데 뭐죠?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겁니다. 남이 할 때는 비난하던 행위를 내가 할 때는 합리화하거나 정당화하는 태도를 이루는 말이죠. 똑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 자신과 타인을 다른 시각과 기준에서 바라보는 이중잣대를 가진 사람을 일컫습니다. 바르고 깨끗한 사람, 다른 표현으로 순결한 사람은 적어도 남에게 적용하는 잣대를 자신에게도 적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위가 높을수록 또 가진 것이 많을수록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오히려 상대방에게 너그럽고 자신에게 엄격한 잣대를 적용할 때 건강한 선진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영적으로 순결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사이비 종교하고 이단의 문제죠. 사이비 종교와 이단, 또 잘못된 믿음이나 사상에 빠지는 것, 이거는 영적으로 순결하지 않다는 의미가 됩니다. 아버지가 영적으로 순결하지 않으면 사이비 종교와 이단에 빠지거나 또는 잘못된 믿음을 갖게 되고 곧바로 가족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사회 문제로도 비화될 수 있습니다. 순결과 관련한 말씀을 마무리 짓자면 우리 가정과 사회가 안고 있는 복잡한 문제들의 원인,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중요한 원인은 아버지들이 순결하지 않은 데 있다고 봅니다. 무너지는 가정을 바로 세우고 또 다툼과 갈등이 끊이지 않는 불신사회를 신뢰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아버지들이 몸과 마음 그리고 영적인 순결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버지학교 순결운동, 이것은 우리 가정과 사회를 건강하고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아버지들이 가정에서 그리고 일터에서 사회에서 실천하도록 권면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아버지들이 올바른 가정과 사회를 만들기 원한다면, 또 후손들에게 건강한 나라를 물려주기 원한다면 아버지들이 먼저 순결해야 합니다. 아버지들이 순결을 회복하지 않으면 우리의 가정과 사회는 여전히 혼란을 벗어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 학교 순결운동의 의미가 이렇게 깊은 뜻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아버지 학교 수료식을 하게 되면 우리 아내분이 우리 남편분에게 순결 배지를 꽂아주는 부분이 있는데 다시 한번 그 의미를 생각하게 됩니다. 어쩌면 좀 고루하다고 느껴지는 순결이라는 단어의 참 의미, 본질을 찾아가려고 했던 비전 선포였던 것 같습니다. 2000년도 초반에만 필요했던 사회실천 운동은 아닌 듯 하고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사회의 절실한 운동이 아닐까 합니다. 다른 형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야기 나누실 분?
아버지들이여 순결하십시오의 비전의 실천 방안으로 아버지학교는 수료식 날 순결 서약식을 하는데요. 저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말한 대로 살아간다고 하는데 말하는 것, 선포하는 것, 서약하는 것이 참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료증에 있는 순결카드에 아버지들이 스스로 서명을 하고 아내 앞에서 오른손을 들고 큰 소리로 서약을 하는데 이 순결 선언문을 낭독하는 그런 시간을 통해서 아버지들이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부끄러움 없는 삶, 순결한 삶, 더욱 추구할 수 있는 그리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라고 보거든요. 특히 아내들은 남편이 순결 선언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흐뭇하고 매우 감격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혼 서약으로 결혼이 시작됐다면 순결 선언문으로 결혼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2015년 아버지 학교가 20주년을 맞은 해입니다. 그때 새로운 비전이 선포되었죠. 아름다운 세상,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땅끝까지 가는 아버지 운동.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에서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비전인데요. 앞으로 아버지 학교 30년, 40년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국관호 형제님께서 아름다운 세상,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땅끝까지 가는 아버지 운동의 의미와 현재 이 비전이 어느 정도 실현되었는지 생각하는 걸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버지 학교의 존재 이유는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과 가정들, 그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그 의를 실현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던 아름다운 세상, 또 그 가정을 회복해서 소망하고 세상 끝, 땅 끝까지 나아가는 것이 우리 아버지들, 아버지 학교의 사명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예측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2020년 초부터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우리 모두 불안하고 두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아버지 학교도 참 힘든 시기를 보내야 했고 잠시 멈추어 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지요. 그런 가운데 온라인 비대면 아버지 학교를 시작했고 이를 통해서 이제는 생각지도 못했던 땅끝까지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시간도 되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아버지에게 주신 사명을 이렇게도 펼칠 수 있구나 놀라기도 했지요. 우리가 어느 때든지 아버지께 본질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든지 우리의 길을 먼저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10년, 20년 더욱 기대하면서 아버지를 학교 운동을 펼쳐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가정은 인생의 베이스 캠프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버지들이 너무 몰라요. 베이스 캠프가 자꾸 무너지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참 안타까운 부분을 많이 느끼는데, 바로 그래서 아버지 학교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아버지 학교의 사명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아버지들이 아버지 학교를 수료하고 또 새로운 가정의 제사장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학교가 끊임없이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옛날에 그 첫사랑을 회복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요. 코로나19가 참 많은 것을 변화시켰습니다. 이 아버지 학교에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아름다운 세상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땅끝까지 가기 위해서는 시대에 맞는 그런 아버지 학교도 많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바꿀 것은 바꾸고 또 연구할 것은 연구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느 날인가 제 아내가 저를 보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가정에 질서가 잡혔습니다. 그 얘기가 너무 감동이었었어요. 저에게는. 이 아버지 학교는 아버지 그리고 가정, 사회, 나라의 질서를 세우는 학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가정과 사회, 나라의 질서를 바로잡는 데 그 소중한 역할을, 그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전으로 본 아버지학교 27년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세상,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땅끝까지 가는 아버지 운동이 가까운 미래 30년, 40년 후에도 계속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후세대들은 이런 아버지 운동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세상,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건강하게 살아가기를 기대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레전드 형제님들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이 배웠고요. 또 우리 구독자 형제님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